이 분 안에 양안을 다 하기는 어렵습니다. 예전에 렌즈 회사에서 가이드를 하는 거는 한쪽 눈을 수술하고 그 다음 주에 반대편을 하라고 했는데, 수술 경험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괜찮네 해서 오전에 한쪽, 오후에 한쪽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한쪽 하고 나와서 진료실을 보고 바로 들어가서 반대편을 하니까 한 눈당 한 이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미라클안과 박준성 원장입니다. 보통 환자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수술이 두렵잖아요. 렌즈삽입 수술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보통 일반 렌즈, 아, 난시교정 렌즈는 절개를 하고 점탄물질을 넣고 렌즈를 집어넣고 점탄물질을 물로 씻어내면 끝납니다. 보통 한 이 분 정도 걸리고요. 토릭 렌즈, 즉 난시교정을 하는 경우에는 난시 각도를 맞추는 시간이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더 걸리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환자는 난시 교정을 하지 않고 일반 렌즈를 넣은 케이스고요. 수술 시간이 짧은 이유는 미리 카틸리지에다 렌즈를 갖다가 넣어놨기 때문에 물로 씻어놓은 다음에 바로 렌즈를 삽입을 하게 됩니다. 렌즈를 삽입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뭐 오 초에서 십 초면 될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쭉 밀어 넣으면은 렌즈가 들어가게 됩니다. 저절로 셀프로 그냥 렌즈가 저절로 펴집니다. 이런 식으로 펴지게 되고, 스푼같이 생긴 기구를 이용해서 렌즈를 홍채 뒤쪽에 기구 이런 식으로 렌즈를 밀어 넣고, 저는 보통 렌즈를 수평으로 놓는 걸 선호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두 개를 먼저 넣고요. 아래쪽을 넣게 되는데, 보통 반대편에 있는 렌즈의 바깥쪽을 이런 식으로 렌즈를 넣게 됩니다. 이제 렌즈가 다 들어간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점탄물질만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점탄물질은 그냥 물로 이렇게 씻어내면요, 이렇게 저절로 흘러나옵니다. 어, 렌즈 앞쪽에 있는 점탄물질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거가 되고, 수정체하고 렌즈 사이에 있는 점탄물질은 천천히 녹아서 이 가운데 구멍을 통해서 저절로 흘러나오면서 염증이 없어지면 이제 수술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어, 토릭 렌즈에 대해서 한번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홍채가 일부가 수정체에 좀 붙어 있었던 케이스인데요. 기구를 사용해서 얘를 다 뜯어냈고요. 그리고 나서 렌즈를 삽입했습니다. 절개창을 만들어서 렌즈를 금방 넣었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각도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맞춰서 렌즈 각도를 저희가 이런 식으로 각도를 정확하게 조정을 해주면 수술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분도 간단히 넣고 렌즈를 이제 물로 씻어내고 마무리했던, 이렇게 마무리했던 케이스입니다. 보통 일반 저희가 렌즈를 넣는 경우는 한 이 분, 길어요 삼 분 정도면 안내렌즈 삽입술이 끝나고요. 수술 시간이 아주 짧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보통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현미경 불빛을 보는 건데, 가장 최대로 낮게 해서 하기 때문에 실제 수술을 결정하기가 어렵지, 수술 과정이라던가 회복 과정은 너무 짧고요. 보통 저희가 안약을 쓰는 것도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만 쓰고 끝내기 때문에 이후에는 일상생활이 다 가능합니다.
이 분 안에 양안을 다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한쪽 눈을 수술을 하고 밖에 나와서 진료실에서 렌즈가 위치를 잘 잡고 있는지, 사이즈가 제대로 맞는지, 눈 속에 점탄물질이 깔끔하게 제거가 되는지 확인한 후에 반대편을 하고요. 예전에 렌즈 회사에서 가이드를 하는 거는 한쪽 눈을 수술하고 그 다음 주에 반대편을 하라고 했는데, 수술 경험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괜찮네 해서 오전에 한쪽, 오후에 한쪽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한쪽 하고 나와서 진료실을 보고 바로 들어가서 반대편을 하니까 한 눈당 한 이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절개창을 이 점 팔 밀리미터 정도 열게 됩니다. 이 점 팔 밀리미터는 좌우, 좌우 두 눈금에서 세 눈금 사이인데, 어, 절개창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감염 위험이 크지 않습니다. 수술 직후에는 그래서 절개창을 저희가 봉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누르면 벌어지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는 눈을 만지거나 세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 세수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수술 당일하고 그 다음 날까지는 항생제를 좀 세게 쓰는 편입니다. 근데 제 경험상 보면 수술 당일날 너무 좋으니까 수술 다음 날부터 바로 술 드시고 지하 다니고 눈 만지고 화장하고 했다 감염된 케이스가 한두 케이스는 있는데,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지하를 내려가거나 뭐 먼지가 많은 곳 가는 건 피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눈 속 공간이 좁은 경우는 무리해서 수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서너 분 정도는 라식 라섹 스마일도 어렵고 안내 렌즈를 넣기에도 어려운 분들이 있고요. 보통 가이드라인이 예전엔 삼 점 영, 전방 깊이가 삼 점 영이었는데 지금 이 점 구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회사에서 가이드하고, 제가 수술을 해보니까 이 점 팔이 넘는 환자들까지는 수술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점 팔이 안 되는 환자들은 저는 가급적이면 수술을 하지 말라고 하는 편입니다. 사실 안내 렌즈는 가장 큰 게 눈 속의 공간이고 부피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여유 있게 만들고 수술하는 게 부작용을 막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투미닛 안내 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